하고 하는 말을 사용하고 있어요. 우리가 어떻게 하냐? 예수님을 지식으로 아느냐? 그냥 예수님은 성자다 이렇게 하느냐? 네, 이 성경에는 예수님을 만났을 뿐만 아니라 체험해서 안다는 거예요. 제가 군대 생활할 때 저희 소대장이 ROTC 출신 하나 있었어요. 이 친구가 이게 휴가를 갔다 오더니 막 자랑을 해요. 서울에 갔을 때 어떤 영화 배우를 만났대요, 다방에서. 그래서 그 다방 옆 그 자리를 가서 누구시지 아니냐고. 그랬더니 아유, 저를 어떻게 아십니까? 그렇게 자기를 알아주니까 그렇게 이분이 좋아가지고 그냥 그날 하루 어디를 데리고 다니더니 아주 융숭한 대접을 받았다는 거예요. 이 영화 배우라고 하면 다 아는 것이 아니에요. 자기가 인기인데, 인기로 먹고 사는데, 이게 소대장이 자기를 알아준다 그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돈을 쓰는 걸 아깝지 않고 하루 종일 다니면서 그래서 융숭한 대접을 받았다. 그런데 우리가 누구를 안다, 내가 대통령을 안다, 다 우리나라 사람 치고는 다 대통령을 알죠. 문제는 대통령이 나를 모르는 거예요. 예? 나를 모르는 거예요. 내가 대통령도 알고 대통령이 나도 안다. 그 제 후배 중에 하나가 감리교 목사인데, 잘 아는 목사요. 저 서대문에서 목회하는데 문재인 대통령이 대통령 취임하더니 불러들여요. 그 깨북쟁이 친구들이야, 둘이. <laughs> 깨북쟁이 친구인데, 뭐라고 하더냐 했더니 적폐청산을 해야 하는데 종교계는 우리가 손을 못 대니 네가 좀 어떻게 적폐청산하는데 좀 앞장 좀 안 서줄래? <laughs> 그런데 친구 둘이 만나면 야야 하고 노는데 <laughs> 친구예요. 그래서 이 친구가 어쨌든 친구지만 대통령이 그렇게 불러서 이야기하니까 이게 친구들 선배들 불러서 이거 어떻게 하면 좋아요? 어? 우리 나보고 적폐청산을 좀 해달라고 하는데 종교계. 하여튼 그 친구는 대통령이 그 친구도 알고 그 친구도 대통령 알죠. 저는 보통 사람들은 대통령을 아는데 대통령이 나를 잘 몰라요. 예. 잘 몰라요? 아니야, 몰라.
그런 관계로 살아가죠. 근데 이 예수님은 사람들이 다 알았어요, 그 당시. 뭐 지금같이 테레비도 없었는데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유대 사람들이 예수를 한번 만나봤으면 그런 마음들을 다 가지고 있었어요. 그런데 예수님도 그들을 알았다 그 말이에요. 왜 우리하고 틀린 점이 사람하고. 그 예수님이 한 번은 여리고로 지나가시다가 사람들이 보통 예수님이 지난다 소문나면 10,000명 이상씩 따라다니는 거예요. 오병이어 기적이 뭡니까? 5,000명이 먹고 남았다는 게 남자만 5,000명이 먹고 남았다는 소리예요. 그것도 20살 이상. 그러니 10,000명이 뭡니까? 한 2만 명이 따라다녔죠. 따라다니는데 그 사람을 다 어떻게 아는 거예요? 그래서 한 번은 여리고성에 가는데 이 삭개오라는 사람이 너무 키가 작아서 예수님을 한번 보고 싶은데 안 되겠다고 나무 위로 올라갔어요. 세리장에 사회적인 지위가 대단한 사람. 그런데 뭐 체면 불구하고 하여튼 이 기회 놓치면 예수님을 어떻게 보겠느냐 생각이 났던 것 같아. 이제 올라가서 예수님을 지나간 그 입구에 뽕나무 올라 걸쳐 보니까 예수님을 잘 볼 수가 있었는데 깜짝 놀랐어요. 예수님이 여리고성 그 뽕나무 밑에 지나가시더니 삭개오야 내려와. 아니 저를 어떻게 아십니까? 어떻게 아십니까? 예수님은 삭개오를 만나보지도 않았는데 알고 계셨어요. 이름까지 알고 계셨어요. 예수님 뭐라 했어요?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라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다. 우리가 예수님을 알고 있는 것처럼 예수님은 우리를 더 잘 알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예수님은 중심도 아신다. 중심. 이렇게 모여서 이야기했는데 어떤 사람이 말을 안 했다고 모르는 것이 아니에요. 그 마음속에 무슨 마음을 품고 있느냐, 그 중심까지도 예수님이 아신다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인간의 몸을 입고 왔지만 우리하고 다른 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신학교에서 배울 때 예수님에 대해서 항상 배우는 것이 조직신학에서 참 인간, 참 하나님, 진정한 인간, 진정한 하나님, 유일하신 하나님, 이걸만 막 3년 동안 배우는 거예요. 참 하나님. 예수님은 참 인간도 되시지만 참 하나님이시다. 우리는 인간도 죄인이에요, 죄인. 근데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 분이에요. 그래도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기 때문에 예수님도 피곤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 게네사레라고 하는 동네에 갔을 때 그 전에 우리 14장 그 앞발절 보면 병자들 많이 고쳤어요. 혈루증 앓은 사람도 손만 대면 나섰다. 그러니까 하도 사람이 10,000명 이상씩 따르다니까 피곤해가지고 좀 쉬려고 가셨는데 여기도 소문이 난 거예요. 거기까지 이 게네사레라고 하는 마을은 갈릴리 그 호수를 중심으로 서북쪽으로 소위 해안가에 있는 3.2km 정도의 그곳이 바로 이 게네사레라고 하는 그런 마을이죠. 근데 예수님께서 이런 소문이 게네사레만 있는 거예요. 온 유다에 다 퍼졌다는 거예요. 그걸 짤막하게 성경에 소개합니다. 마태복음 4장 23절. 마태복음 4장 23절 25절 보면 23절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예. 25절 시작. 갈릴리와 데가볼리와 예루살렘과 유대와 요단강 건너편 수많은 무리가 왔다. 전국 방방곡곡에서 예수님 오신다면 모여드는 거예요. 이렇게 짤막하게 표현을 해놓으셨죠. 그래서 예수님은 병만 고치시는 것이 아니라 가르치는 것을 바꾸는, 자, 저 사람이 주의 요셉의 그 아들 아니냐. 누가복음 4장 15절 말씀 보면 친히 그 여러 회당에서 가르침에 뭇사람에게 칭송을 받으시더라. 22절 보니까 그들이 다 그를 증언하고 그 입으로 나오는 은혜로운 말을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 사람이 요셉의 아들이 아니냐. 예수님은 병만 잘 고치시는 것이 아니라 가르치는 것이 보통 선지자하고 틀리다. 저 사람이 누구냐? 그 요셉 목수 그거 그 아들 아니냐? 가문도 별것이 아닌데 그 아들 아니냐? 어디서 저런 지혜가 나오느냐? 그래서 백성들이 듣고 칭송했다. 너무나 찬양을 드렸다 그죠. 그런가 동시에 칭송을 듣는 그 가르치는 주변에도 사람들이 엄청 모였어요. 누가복음 4장 40절 보면 가르치고 있을 때 해질 무렵에 사람들이 온갖 병자들을 데리고 온갖 병자, 온갖 병자 나오매 예수께서 일일이 그 위에 손을 얹으사 고치시다.
그래서 사람들은 병고침을 받고자 예수님께 모여들었다는 것이죠. 예수님이 알려진 것 중에 가장 잘 알려진 것이 병자들이 치료를 받고 입소문으로 알렸다고요. 어떤 사람이 나면서부터 소경이 있었어. 그 사람이 오늘 어디 갔다 오더니 본대야. 사람들이 이제 그 소경 있던 사람 보러 오는 거예요. 아야, 너 맞아? 개똥이 맞아? 맞아? 하겠단 말이야. 어휴, 너 나면서부터 못 봤잖아? 못 봤다. 동네 사람들 하도 있어. 이 몇 개? 두 개. 몇 개? 세 개. 이게 보인다 그 말이요. 뭐 희미하게 지나가는 것이 보인다. 누가 고쳤냐? 몰라, 나 몰라. 물론 예수라고 하는 사람이 나 고쳤어. 그래서 이게 알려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동네뿐만 아니라 그 옆에 동네까지 다 소문, 나면서부터 이게 소경된 사람이 흔히 봐. 또 나면서부터 앉은뱅이 또 나섰네? 아니 그게 있을 수 있는 일이요? 가 또 물어봐. 이 사람 맞아? 아, 맞아요, 맞아. 그래서 이런 입소문을 통해서 온 유다와 예루살렘 전역에 예수님의 소문이 퍼져나갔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예수님 당시에 살고 있던 그 예루살렘, 그 이스라엘 사람들은 소원이 예수님 한번 만나봤으면, 그 특별히 병이 있는 사람들은 예수님 만나면 낫는다는데 그런 소문이 오게 됐죠. 그래서 오늘 이 게네사렛이라고 하는 마을에 예수님이 가니까 그 동네 뭐 얼마 살겠어요? 3.2km면 여기 서곡 정도의 그 동네 큰, 그것도 평야, 그 평야에서 뭐 집 몇 집 사는데 소문이 그냥 다 퍼져버렸어요. 예수님이 게네사렛으로 간단다. 곳곳에서 모여들게 됐죠. 그래서 예수님을 체험한 사람은 모두 모든 잘못됨에서 고침을 받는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병자들이 고침받게 된 배경을 보면 첫째로 예수님께 온 사람들은 모두 다 고침을 받았다 그랬어요. 예수님께 온 사람들이 성경에 보면 여러 종류가 있어요. 요한복음 3장에 보면 니고데모라고 하는 사람이 나와요. 이 사람은 예수의 그 지혜를 알고 싶어서 온 사람이요. 그 밤에 왔어요.
왜냐하면 예수님은 신분이 목수의 아들이잖아요. 지금 옛날 우리나라도 양반 쌍놈 있을 때 양반이 쌍놈 집에 갔을 때는 낮에 못 가. 밤에 몰래 가서 <laughs> 하는 거예요. 근데 신분이, 그러니까 니고데모가 밤에 왔어요. 예수님을 찾았어요. 이 사람 목적은 예수님을 만나서 뭘 좀 더 알고 싶어요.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3장 3절에 보니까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이게 거듭난다는 무엇이냐? 그러니까 이 니고데모가 그럼 어머니 뱃속에 다시 들어가는 겁니까? 이 말을 생각해 보면 예수님 앞에서 모든 지식은 아무것도 아니다. 이 니고데모는 대학자입니다. 대학자. 그런데 예수님 앞에서는 완전히 3살 먹은 애기보다 뭐 생각이 안 되는 거예요. 아니 어떻게 자기가 낳는데 어머니 뱃속으로 들어간다는 것이 생각이 나냐 그거요. 이게 이 대학자가 3살 먹은 아이도 그런 말 않는데, 이 말씀을 보면 예수님 앞에서는 우리의 모든 지식과 기술이 아무것도 아니다. 제가 어느 책을 봤더니 우리나라 지금 우리 세계적으로 과학이 뭐 발달되고 막 얘기한 로보트가 뭐 어저께인가 그저께인가 로보트가 뭐 어디 가서도 연설을 했어요. 질문한 게 답변도 해 전부 다. 자꾸 짚은 게 답변 얼마나 잘하는가 몰라요. 몸만 로보트지 그냥 손짓 치고 보시고 다 사람하고 똑같고 말을 하고 또 질문하면 받기도 하고. 아, 이 세상이 이렇게 생겼어요. 아, 그죠. 이런 세상에 살고 있는데 과학자들이 하는 말은 우리는 우주에 존재하고 있는 모든 법칙에 1%도 아직 모른다. 그럴 정도 그런 과학자가 있더라고요. 그렇게 다 알아도 우주에 존재하고 있는 그 모든 법칙에 1%도 모른다는 거예요, 사람이. 그러니까 하나님이 얼마나 대단하십니까? 니고데모 봐요. 아니 그러면 우리 어머니 뱃속에 이게 들어가야 합니까? 그것도 그러더니 3장 15절 말씀 보니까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니고데모가 예수님을 만나서 얻은 수확이 영생이 뭐냐? 저를 믿어야 영생을 얻는다. 이걸 알고 싶어서 니고데모는 기쁨으로 돌아갔어요. 아, 예수를 믿어야 영생을 받는구나. 이 니고데모가 이제 그걸 알게 돌아간 거예요. 또 어떤 사람은 예수님을 시험하고자 왔다 그랬어요. 마태복음 16장 1절 이하 보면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 와서 예수를 시험하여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 보이기를 청하니, 시험했어요.
예수님 모르시겠어요? 그러니까 답을 하신 거니 4절 보니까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한, 요나의 표적밖에 보여줄 표적이 없느니라. 요나의 표적이 뭡니까? 3일 만에 부활한다. 그걸 알려주고 갔다 그 말입니다. 오늘 게네사렛에 온 사람들은 뭐 예수님을 찾아온 사람이 많지만 오늘 이 게네사렛에 온 사람은 병고침 받고자 온 사람들입니다. 병고침 받고자 온 사람들은 예수님이 가시는 곳마다 많이 있었습니다. 누가복음 5장 15절 이하 말씀 보면 예수님의 소문이 온 정에 퍼지니까 예수님께 몰려왔다 그랬어요. 우리는 무엇 때문에 그러면 주님을 만나러 오시는 겁니까? 마태복음 11장 28절 보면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우리는 왜 오늘 주님을 만나러 왔습니까? 우리의 무거운 짐을 주님 앞에 맡기러 왔습니다. 가정에 문제가 있습니까? 무거운 짐이 맡기십시오. 내 육신의 문제가 있습니까? 주님 앞에 맡기러 왔다. 나의 사업에 문제가 있습니까? 나의 모든 것들 우리 주님 앞에 맡기러 왔다. 우리 주님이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 다 내게로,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우리들은 나름대로 가지고 있는 무거운 짐을 주님께 맡기려고 오시게 된 것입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들을 다 주님께 맡기고 돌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베드로전서 5장 7절 말씀 보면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그랬습니다. 또한 오늘 말씀 보면 예수님께 손을 댄 사람들은 고침을 받았다 그랬어요. 마태복음 9장 20절 이하 말씀 보면 12해 동안 혈루증을 앓은 여자가 예수의 뒤로 와서 그 겉옷가를 만졌다는 것이죠. 이 소문이, 그래서 이 겉옷을 만져서 나섰다고는 소문이 게네사렛에까지 퍼져서 36절 본문에 36, 다만 예수의 옷자락에라도, 36절 같이 보실까요? 시작. 다만 이 게네사렛에 오니까 사람들이 저 혈루증이 12년 동안 못 나섰는데 옷을 살짝 떼서 나섰대. 이게 유대인들은 옷이 좀 길지 않아요? 옷을 만지고 싶어서 그냥 막 머리를 들어놓고 좀 만지는 거예요. 예수님 옷자락을 만지기만 하면. 근데 희한하게 예수님 옷자락을 만지면 다 나섰다는 거예요. 이게 만지고 싶은 예수님의 옷자락만 만지면 낫겠다고 하는 그 믿음.
이걸로 나섰다는 거예요. 우리 보면 <clears throat> 우리가 믿음으로 예수님이 병 고친 사건이 성경에 35가지가 기록됩니다. 근데 어떤 것은 가서 안수해서 나서주고, 어떤 병은 그냥 말씀으로 나서주고, 어떤 것은 그냥 믿음대로 되라고 이렇게 해서 나섰어요. 천차만별이. 오늘 여기 나온 사람은 옷가에 됐더니 나섰어요. <clears throat> 손을 대는 자는 다 나음을 얻으리라. 누구나 다 고침받고 다 문제 해결을 받는 것이 아닙니다. 손을 대는 자만 고침을 받았습니다. 즉 믿음으로 예수님을 만난 자만이 문제를 해결받은 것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의 소문을 듣고 주님을 만났으나 믿는 자만이 구원을 받았습니다. 손을 댄다고 하는 것, 믿고 맡기는 자세를 말합니다. 내가 알 수 없는 것을 주님의 손에 맡길 때 구원과 치유와 해결을 얻게 됩니다. 우리는 성경 속에 기적들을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가득 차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의 대상인 하나님은 기적의 하나님이십니다. <clears throat> 우리는 기적을 믿습니다. 신비주의적인 기적이 아니라 말씀 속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능력을 믿습니다. 말씀을 믿으면 그 살아계신 말씀 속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기적을 믿지 않을 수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계실 때 많은 이적을 행하셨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주님의 이름으로 많은 기적을 행하시고 계십니다. 이런 것은 예수님 당시에만 있었던 과거적 사건이 아니라 현재에도 믿는 믿음 안에서 일어나는 현재적 사건입니다. 제가 이 목회를 제주도하고 우리 교회뿐이 아니세요. 목사 된 후에, 목사 되기 전에는 새문안교회에서 2년 동안 있었는데, 그 제주도에 갔더니 하나님이 많은 일을 시키시고 많이 또 나타내 주셨어요. 제가 갈 때 그 제주도 하북교회가 한 학생들과 한 50명 정도, 어른들은 30명이 안 되고 예배되는데 3년 동안 나온 게 100명이 됐어요. 예산도 한 3배 정도가 됐어요. 그래서 보니까 한 번은 우리 집사님한테 전화가 왔어요. 그 제주도에서 목사님 저기 가서 누군데 목사님이 가서 기도 한번 해주시면 어때요? 밤인데 캄캄한데. 그래서 어찌냐 했더니 목사가 어째요? 또 가야지 어딘지 모르지만 어디 어디 길로 이렇게 간다는 거예요. 그러더니 근데 차가 없으니까 <laughs> 걸어 다닐 때 아닙니까? 그래도 이제 제가 잘 모르니까 제가 목사님 모시러 갈게요. <laughs> 그래서 와서 이제 가는데 우리 교회에서 한 10분쯤 걸어가면 바닷가가 있어요. 제주 시내 그 사라봉 밑에 바다가 있는데 그 사람이 너무 불쌍하다는 거예요. 왜 그냥 이렇게 길에다 죽었다고 가만히 있다기를 덮어놨어. 죽었다고. 이제 제주도는 우리 육지에도 그런 풍습이 있었잖아요. 바깥에 나가서 죽은 사람은 집 안으로 못 들어오게 해요. 풍습이 지금이야 뭐 다 장례식장으로 가지만 한 40년 전 생각해봐요. 우리 전주도 그랬을 거예요. 객사한 사람은 집으로 못 들어. 그때는 장례식을 집에서 치렀어요. 근데 집으로 못 들어오게 하는 거예요. 죽었다고. 근데 가서 이렇게 가만히 떼기를 떠들러 보니까 아직 온기가 있어. 온기가 있어서 했더니 옆에서 목사님 기도하시면 낫을 것 같으랴. 우리 성도들 얼마나 믿음이 있어요. 예, 하나님 들으신 거예요. 그래서 기도하고 집으로 이제 옮겨갔어요. 했더니 그 어머니가 이제 소문을 들은 것 같다. 아들이 바깥에 나가서 병원 가서 죽었다고. 이게 갖다 놓으니까 그 삼배 옛날 죽으면은 그 삼배 옷을 입었잖아요. 그것을 바느질을 하고 있는 거예요. 삼배 옷을. 아들이 죽었는데 그 어머니가 삼배 옷을 손질하고 있는 그 마음이 어쩌겠어요. 아들이 죽었어 지금. 근데 데리고 갔더니 아직 안 죽었다고. 이분이 교회를 안 나오는 분이요. 근데 우리 교인들이 그 죽은 사람을 전도를 많이 했대요. 교회 좀 오라고. <laughs> 오라고. 근데 집에 갖다 놨더니 또 우리 교인들이 뭐라고 거니? 목사님 예배 한번 드리면 살아날 것 같으랴. 그게 그 어머니가 생전 예배도 안 되니까 그래서 어머니한테 허락을 맡아야죠 했더니 자기 아들 살아날 것 같으니까 어떤 어머니가 못 드리게 하겠어요. 그러니까 이 교인들 믿음이 대단히 우리 목사님이 예배 드리면 살아날 것 같다는 거예요.
이게 제가 30대 초반인데 이 교인들이 저를 그냥 무슨 예수님처럼 믿는 거예요. <laughs> 목사님이. 그러니까 역사가 안 일어나겠어요? 그렇게 믿어있는데 우리 목사님이 가서 예배만 드리면 살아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 부담이요. 예수님 이거 안 살아나면 못 친대요. 이게 <laughs> 살아난다. 현재 예배를 드리고 왔는데 그 이튿날 연락이 왔어. 살아났다고. 살아났다. 할렐루야. 이제 가봤더니 왜 병원에 갔냐 했더니 위에서 크게 첫날은 위에서 피가 막 한 바퀴를 쏟았다는 거예요. 위출혈이라 위출혈. 이게 병원에서는 좀 늦게 왔다고 너무 피를 많이 쏟았다고 데리고 가라고 데려. 그 돈도 없으니까 세상에 가서 피라도 넣어줘야 할 거 아니오. 데리고 오다가 죽었다고 그 길에다가 눕혀놓은 거예요. 죽었다고 데리고 온 사람들이. 예? 근데 아직 온기가 있어요. 근데 이제 그렇게 해서 또 가서 예배를 드렸어요. 매일 가서 예배를 드리고. 그러더니 이 친구가 어제 한 두어 주 하더니 힘을 얻어갖고 교회를 나왔어요. 하고 이제 우리 교인들한테 다 소개를 했어요. 이 사람이 죽었다가 살아난 사람이다. 그랬다 살아난 사람이. 하나님이 역사하시니까 다 길바닥에다 내버린 사람도 살아나더라고요. 할렐루야. 그리고 나중에 그 어머니도 교회를 나왔어요. 예. 삼배옷을 꾸미다가 세상에 자기 아들이 죽었다니까 삼배옷을 꾸미고 있어요. 예. 하나님은 믿는 자들에게 역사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제가 지금 생각해보면 그 교인들이 저 목사보다 훨씬 믿음이 좋아. 우리 목사님 예배 드리면 살아난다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 제가 얼마나 기도를 했어요. 예수님, 우리 성도들이 이렇게 믿고 있는데 여기서 하나님 역사해 주셔야지. 이거 우리 아니면 우리 성도들 믿음 다 떨어지면 어째요? <laughs> 살아나는 거야. 지금 생각하니까 우리 성도들이 저를 예수님처럼 믿은 거야. 목사님이 가서 예배 드리면 낫는다는 거예요. 일어난다는 거예요. 참말로. 예? 그래서 우리는 믿음대로, 오늘 보니까 이 사람들도 손만 대면, 옷자락만 대면 낫는다고는 믿음이 있었다 하는 거예요. 믿음으로 고침받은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 성경에 보면 아람왕 나아만 장군의 이야기를 너무 잘 알죠. 이분도 믿음으로, 저 나병 환자 나아만 믿음으로, 그랬지. 믿음으로. 그래서 시간이 있으면 성경을 찾아보겠는데 시간이 많이 갔네요. 믿음으로. 우리 나아만 장군 너무 잘 알잖아요.
예수께서는 치유의 이적을 통해서 우리의 약하고 건강 때문에 염려하는 것을 원치 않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원래 우리에게 강건하게 만드셨는데도 연약한 자들을 위하여 믿음으로 믿음으로 고쳐주시게 된 것입니다. 오늘 36절 한 번 더 보시면 다만 예수의 옷가에라도 손을 대게 하시기를 간구하니 하고 했습니다. 믿음으로 간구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주님의 옷가에만 손을 대도 낫겠다는, 문제 해결을 얻겠다는 단순하면서도 확신 있는 믿음을 가진다면 어떤 풀 수 없는 문제도 풀릴 수 있고 사람의 힘으로 고치기 어려운 병도 능히 고침받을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믿음이 너를 치유하였다라는 믿음으로 영육간에 고침받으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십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이여, 주님은 수많은 병자들을, 수많은 영혼들을 다 고쳐주셨습니다. 그래야 우리는 영적으로도 고침받고 육적으로도 고침받기를 원하시는 주님, 믿음으로 영육간에 강건한 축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